이 대 이로 삼백 동담아.
네. 와.
응, 응.
왜냐면 처음이니까 동남아예요. 네.
어이.
반갑다 삼백 친구들.
야, 잘 치네.
아, 반가워요.
어이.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아, 아, 여기 알았어. 내가 이겼는데?
아, 이쪽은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남원 형이랑 재현이랑 팀에서 밥 내기해요.
예. 예. 딴 말하기 없습니다.
오케이, 단판.
콩밥
예.
네, 고.
내기, 콩밥 내기 잘 먹을게.
고. 잘 먹겠습니다. 가위바위바.
어, 맞대는 네가 낫잖아.
뒷공 개퍼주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
내가, 내가 먼저 칠게, 재현아. 이 대이 하니까 긴장이 확 풀어지네.
또 핑계.
아니, 아까 빡게임 좀 하다가.
또, 또, 또 핑계.
에!
축구 맞추기 있냐?
거의 없어.
거의 없어.
돈 내기만 이기면 되지. 네가 일 등이다 임마.
알아? 슛?
잘 뭐야?
안 되겠냐? 안 되겠냐고.
집이 없어요.
수비해야지롱, 수비해야지롱. 근데 너는 잘한다.
Thank you.
사이즈가 아.
치겠습니까?
아, 아.
무엇을 칠래? 태윤아.
어려운 공은 아닌데.
무엇을 칠래?
어려웠어?
아, 어려운 공은 아니었어. 칠라면 쳤어.
제가 준영이 공 뒤에 꽉 집어넣었어요.
음.
괜찮은 작전이야. 나를 막으려면 그런 방법밖에 없기는 해.
송.
이론적으로.
진진형 또라이크.
지겠냐고. 아, 나 진짜.
빨리 밥 먹자. 피스 업.
남원이 형 해주세요. Good shot. 우리 형. 우리 형.
몇 개 쳤어? 다섯 개? 솔직히 시간 똑같다.
오!
우린 말로 안 해.
네.
말로 안 한다 우리는.
재현아, 출동.
아, 네.
말로 안 해.
쉽지 않아.
어.
와, 지렸다 재현아. 재현아, 남자답게 힘있게 쳐라.
일단 열 개만 치고 올게.
어? 야, 더비 없네?
타이밍 씨. 과감하게 가, 과감하게.
가감할 필요는 없어. 그렇지. 야, 그냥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와. 뒤지게 좋다 진짜로.
굳이 막 가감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이거 비켜 나와요?
키스나 무조건.
키스만 빼면 들어간다는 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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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형이 형 당, 사거리 잘 치나?
거슬려라, 거슬려라.
키스 잘가.
나 밀려서 죽네. 아.
샷샷샷.
아, 얘네 잘 치네 이제.
시즌 원 때 그 어린 아이들로 보지 마세요.
예예 알겠습니다.
쿠? 완벽. 조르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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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웅.
어, 배고파.
어. 사장님 삼 인분 더요. 삼 인분 더요. 삼 인분 더 주세요. 빼는 거 봐. 와, 팔십 점 열었지. 뒤로 치는 거.
엄청 많이 쳐.
아, 별로 안 쳤어요.
키스 빼야 돼. 키스 어떻게 하나? 아, 또 진짜.
대회전 딱 적당하게 때려. 키스 딱 빠지는 거 봐. 미쳤다. 나 그냥 얘 보면 눈물 나 이제.
제가 칠 준비하겠습니다.
디바운드. 아니, 좀 못 칠 것 같아요.
딱 아홉 개 맞췄네.
아, 천천히 쳐.
기분 좋게.
아, 바로 쳐버려.
직접이요? 아, 진짜 제가 자신이 없는데.
야, 셋이 주고 이분의 일 주고 세게 쳐.
오.
아.
아니 무슨 이십팔 점이 오더를 받았어 저.
하고 못 참여한다.
이런 건 또 아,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나이스! 야, 그거 한 개 컸다?
좋습니다.
컸다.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른다잉?
아, 재밌네.
또 신경 거스르네.
원투?
또 달려야겠네.
셋이 그냥 존나 많이 줬죠. 좋아요.
저 한번 여기 파킹 해볼게요.
제가 배웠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맞네.
아니, 아니, 어차피 다 너 맞췄었어.
아, 하나, 깨, 하나 깨달았다. 아, 이렇게 맞는구나.
와, 까비.
와, 나이스.
까비.
아, 나 기대했다 이거를.
아, 나도 열심히 쳐야 되는데.
아,
아, 제발 시영아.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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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야, 이제 우리가 정배가 되는구나 이제.
회전이 어디지? 회전이 어디냐?
아, 저.
아, 길다.
너무 친다.
아, 길다.
진짜 못 친다.
아, 뒤돌은 승준이한테 배워야겠네.
어, 뒤로 좀만 배워라. 아니, 옆 동네 치원이라고 있어, 정치원.
오, 괜찮?
기가 막히고. 저는 코가 막힙니다.
또 수습해볼게. 이런 스타일.
와우!
재현아, 니 좋아하는 거잖아, 재현아 이거.
진짜 어려운 샷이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기려면은 저기 정현이랑 종찬이 형 데리고 와라. 샷! 와우!
정희 형 안녕하세요.
막말로 같은 A급이랑 치는데 지겠습니까? 우리가 A급 대가리인데?
왜? 스트로크가 너무 좋아서 신기해? 왜 이 형 스트로크는 왜 다르지? 막 그런 생각해? 연습 열심히 하면 다 돼.
와우!
카라비로디. 와! 와!
아, 야, 스통을 쳤네 여기다가 진짜로.
공이 어려우니까 승글이가 못 칠 거라고 생각하겠지. 펫!
칠 준비해, 칠 준비.
와, 까비 까비.
아, 원코 칠 때는 그냥 초크 치라고 있어, 재현아.
아, 그냥 아, 아 그냥 장난방으로 죽는구나.
어.
아, 애매하게 친다.
뒤 뒤로 빵.
아. 아, 이거 세 폰 쳐서 밀리는데, 백 퍼센트. 얇게 치고.
와우!
아, 원래 얇게 쳤어.
아니, 쓰리로 본 거 아니에요?
아니, one, one.
원으로 이걸?
음.
Good shot, good shot.
이걸 누가 쓰리로 보나?
아, 이제 좀.
아! 아, 쏘리. 아, 진짜 쏘리.
와, 담대하다 우리 형.
이 벌 받았대요. 얇게 뾰족을 쳐놓고 사과 안 해서.
벌 받았다. 씨.
똑같이.
얘는 네 개, 네 개만 치면 돼.
아, 이걸 지도를 칠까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원코 쳐야지.
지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지도 칠게요.
어.
어,
형, 예, 예.
아, 모으려고 했구나. 아.
오, 진짜 끌어요?
어, 뒷공 무조건 좋다.
오.
미안하다, 너 자신 있는 거 쳐라.
아, 이거 벌벌 되니까 이게 아.
재현아, 당구 치면 이렇게 변명이 많냐? 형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잘 치면 되는데.
오, 짧게 치셨어. 지렸어. 바깥 맞추는 디테일 오졌습니다, 형님.
좋아.
키스. 그렇지.
그렇지. 어쩌면 이득일지도.
제가 따라가 보자.
예, 형님.
얘도 이거를 뒤돌을 치네. 얘는 진짜.
자기 그거 확실하다.
음, 주특기 좋다. 아, 배고프다 진짜 근데. 아, 이거.
아까워 진짜 이거.
빨리 먹고 가자.
뒤돌이 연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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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치지 말자. 쳐가지고 이거 내리는 거 있지.
아.
안 맞아도 여기 갖다 놔.
그 사이로 그냥 쏙쏙 빠지죠. 그렇게 치면.
이렇게 머리를 굴리지?
왜 이렇게 머리들이 컸어 진짜.
제 큐의 활발함을 제가 이거 거절할 수가 없어.
괜찮아.
와우, 너무 좋다 우리 준영이 형.
괜찮아, 얘가 해줄 거야. 계속 복귀하고 있더라고.
죽어야지. 와, 이것도 안 죽네.
이리 와, 이리 와.
응, 알았어, 오케이.
왔다, 진짜 온다.
드디어 칠만한 게 왔네. 씨부레.
형, 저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형, 가만히 있을게요.
아, 너무 생각 없이 쳤네?
센 좌우 잡네. 세 개 칠 거면서.
응.
두 개 칠 거면서.
아.
야, 오크 친다. 칠 준비. 빨리 칠 준비해.
진짜로?
안 들어가.
아니 씨발.
얘는 원코를 못 친다니까?
쫄지 말고 그냥 칠게요.
어, 어차피 쿠션 싸움.
아니 여기 쫄 게 뭐 있어?
아니, 어차피 쿠션 싸움이야, 재현아. 그냥 치면 돼. 아, 돌아!
오, 잘 쳤다.
그냥 내가 하는 거야.
오, 나이스 샷.
쳐도 되는 거 맞죠?
응.
이거, 이거 원코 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바로 끄는 건 별로예요?
어, 별로인 것 같아. 음, 어차피 뭐야, 어차피.
아, 이거 예?
안 모여, 안 모여, 안 모여.
무조건 모이는 거 아니에요?
아, 아파. 안 모여, 안 모여. 하! 야, 그냥 치면 돼. 일곱 개만 치면 돼. 뭘 필요 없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고마운 거밖에 없어, 널 생각하면.
칠 수가 없구나.
What?
야, 이걸 밀어서 씨.
칠 수가 없어.
아. 네 개.
개오반데 형님?
스 너무 까.
추세가 조금 있네. 오.
마지막 불꽃이다. 흠.
와, 말하는 대로 그냥.
흠. 식사 꾸꾸. 아, 튀긴 하냐. 아.
깜짝아.
큰일 났다. 너무 좋아. 뒤도 사십 점에게.
길게 가야지.
아, 아. 어, 됐어?
오, yes.
무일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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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
무일리잖아.
야, 죽지 마. 저거 죽지.
얘 무일리에서 항상 함부로 죽어.
까비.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예? 아, 야, 그거 그냥 쳐. 너 아까 그러다 놓쳤잖아. 그래, 이게 더 좋아. 야, 이것도 그냥 팡 쳐, 그냥.
아, 저, 저는
아, 아, 그냥 쳐.
아! 빨빨 쳐!
세게 쳐봐. 그냥 백오십처럼 쳐봐.
그냥 다이렉트로?
어.
뭐 하나 칠 때 하나 물어보고 있어.
그래, 이게 더 좋아.
아, 아,
어, 좋아, 좋아.
자, 이제 쌍대.
아, 무서웠다, 태연아, 무서웠어. 무서워요?
응. 미쳐버린 세혁씨를 한번 보여줘, 마지막. 이야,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이런, 이런 거? 형이 하는 이런 거예요?
어, 너가 해. 어.
근데 이게, 이게 따랑 나거든요?
재현아. 아니야, 따. 안 죽어, 따.
아, 아 따랑
아니야, 안 죽어. 믿어봐. 형 믿어봐. 형은 이런 경험이 있어. 안 죽어, 따. 바로 쳐. 따, 따.
아, 따랑 난다니까요?
어?
따랑 난다니까요?
안 나. 해봐. 따닥이 더 힘들어. 해봐. 재현아.
오.
안, 더 죽기가 더 힘들다. 쫄지 마. 알겠지? 따닥이 더 힘든 거야. 야, 이제 너가 해. 해.
쿠션. 예, 예, 형님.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아, 앉아있자.
아어.
키스 날 것 같아요, 형, 근데.
괜찮아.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난다고 했지? 안 나, 안 나. 아, 여기서 나네.
오케이. 사이즈 체크 완료요.
롯데입니다. 롯데 한 개 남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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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쿠션 만드는 것까지 당신 영역.
예, 예.
그렇지.
콧대한 느낌 있잖아, 이거.
와.
어려운데?
어차피 이렇게 칠 건데 뭘.
아, 맞아. 어, 잠시, 잠시.
아, 왜 이렇게 안 저거? 안 돼, 안 돼.
이들 건 앞돌 꼴이라니까. 됐다. 와.
당연히 앞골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옆돌리기? 야, 이거 키스. 종단 칠게요.
아, 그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빨리 쳐라!
얇게 칠게, 그냥.
저 엄청 얇아요.
두꺼워서 칠게.
뭐야, 나 빨리 쳐라!
치면 될 것이지.
뭐 하세요?
어렵네요. 아, 뭐야? 접시?
아, 이렇게 하면 챙겼다.
자를게요 그냥.
뭘 잘라요?
횡단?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세요.
횡단 나쁘지 않은데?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마세요. 복잡해요 인생. 자른다는 얘기는 그냥 그런 표현이었고요.
아, 진짜 왜 그래?
뭘?
오우.
아.
아, 이거 안 가렸어.
야, 이거 뭐였어요 진짜.
씨발, 와. 버려야겠다 이거. 어, 그냥 버리자.
재현아, 나 이거 걸게. 재현아?
네, 네 형님.
어, 나 이거 걸라고.
아, 네, 네.
재현아, 나 걸게. 재현아.
이렇게 쓰리로. 아! 와. 와, 진짜.
야, 앞돌 짧게 치면 되네.
형 하고 싶으면 하세요.
이게 앞돌이 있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레전드다.
불꽃 잘 봤습니다. 불꽃 잘 봤어요.
진짜 십팔 점인가?
아니 그나마 나오려면 뭐 최대한 안 좀 쳐도 모를까.
나 그냥 너한테 맡길게.
음. 앞돌 땡겨, 앞돌. 쟨 누구야?
아, 짧아요.
저, 저요. 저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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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아 근데 아까 이거 제가 쳤는데 엄청 길어지던데.
이거 보고 있어?
앞다리는 어떠신지?
장난 장난. 아. 아! 아, 이걸 뭐 진짜 앞돌 칠 뻔했나?
오! 잠시 대기. 아, 이거 태우지도 못하냐?
탔으면 탔으면 괜찮았을 텐데.
제발 공 더 가주세요.
옆돌.
어, 가자. 근데 맞춤, 맞춤만 봐줘.
아, 왜 이렇게 떨리냐?
야, 밥 먹으러 가자. 아, 고생했다. 와.
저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와, 이걸 졌어?
이기면 되지 뭐.
원래 식사 저희가 살려고 했어요.
야. 네.
우리가 이겼어도 사줬겠죠.
예, 예, 예.
그거는 맞아요. 근데
그냥 우리 스스로 아쉬움이 있는 거죠.
예, 예.
상처만 남았지만. 아, 나 삼 연패했네, 씨발.
강이다. 나 재현이 하나 잡았다.
아무튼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예.
대회 전에 한번 실력 점검해봤고요.
네.
고생 많았습니다. 예.
고생하셨고 식사하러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밥 먹으러 갈게요 또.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은 저희가 삽니다.
원래 살라고 했는데 그래서 졌다.
한 경기 더 뽑았죠.
조금 더 취해질게요. 예.
근데 진짜 이겼으면
이겼으면 얻어 먹었을 거예요, 솔직히.
아, 이기고 사는 멋있는 그림을 그렸겠지만 그럴 일은 없고요.
예. 하지만 오늘로써 승글징글 삼백설 혹은 에이퍼스 조금 더 확실해졌고 <laughs> 유재현은 A급 대가리라는 소리 두 번 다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조금 운 좋은 놈이 이겨요. 저희끼리는. 그걸 알아셔야죠.
아, 근데 진짜 걱정되는 건 이제 이지호랑 뭐 대학당구 이런 애들 우리 피해 다닐까봐.
아,
오늘 우리 실력을 살짝 공개했잖아. 걱정되기는 해요.
잘 터졌어, 솔직하게.
드디어 솔직해지셨네요.
왜냐, 왜냐하면 사실 옛날에는 전날에 술을 먹고 술을 취해도 이긴다는 마인드. 근데 요새 촬영 잡혔다?
네. 네.
그래서 당구장 한번 가봐야 되고, 어, 이제 조금 긴장하고.
호. 오.
옛날에는 뭐 입 졸라 털어도 이긴다는 마인드. 지금은 조금 앵글보다 살짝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얘 솔직하게 원쿠션을 보완하잖아?
음.
그럼 얘는 진짜 잘 칠 수 있어. 왜냐면 빠질 때 보면 다 원쿠션 못 쳐서 오 점에서 끝, 칠 점에서 끝.
음. 그건 맞아. 그럼 만약에 유지현 시즌 사 나오면 본선 몇 강가요?
유재요? 유재요? 아, 유재현은 저기 뭐냐, 말을 아낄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 맛있게 먹고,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한 잔만 주세요.
예, 예, 예.
예, 한 잔 따르고 짠하고 끝내겠습니다.
저희 하나.
또 그래도 오랜만에 나와줘서 고맙고, 구간이 명관이라고 짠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시즌 사 예상 성적.
안 들을게요. 굿바이.
아니, 네가 말해보라고.
어차피 우승은 징글이야.
아, 그래?
오, 오, 징.